자, 이번 시는 우리가 박재삼의 추억에서라는 시인데요. 이 시는 이제 보통 뭐 교과서에 많이 있는 편은 아닌데 이것도 <laughs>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는 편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내신 공부를 하면서 여러 번 보게 되는 시 중에 하나일 거예요. 자, 우리 한번 볼게요. 제목은요, 추억에서예요. 아, 뭔가 추억과 관련된 시인가 봐요. 진주 장터 샌 어물전에는 여러분 진주는요, 어떤 공간적 배경으로 지금 작용을 하는데요. 실제 우리나라 경상도에 있는 지명이죠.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지명을 사용하니까 사실감이 부각되겠죠. 자, 그 장터에 생어물전에는 여러분 이곳은요, 엄마가 생계를 꾸리는 곳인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어떤 생계의 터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생선가게죠. 바다 밑이 깔리는 해 다진 어스름을 여러분 자 보니깐요. 시간적 배경은 약간 저녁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죠. 자, 시간적 배경은 해가 점점 지고 있는 저녁 무렵이에요. 울 엄매의 장사 끝에 남은 고기 몇 마리에 빛바라는 눈깔들이 속절없이 은전만큼 손 안 닿는 한이던가라고 여러분 봐봐. 엄마가 이제 생선 가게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뭐 물고기를 팔고 남은 것들이 있는 거죠. 그 팔리지 않고 남은 그 고기에 눈깔이 뭔가 한처럼 이렇게 뭔가 이렇게 보였다라는 거죠. 즉, 의문형으로 제시를 함으로써 뭔가 약간 좀 여운을 형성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단정적으로 딱 얘기를 안 하고 그게 한이었나? 라고 하니까 독자 입장에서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거죠. 자, 즉 엄마가 그렇게 하루 동안 장사를 하고 집에 돌아오는데 고기가 남아있는 거야. 그 고기를 남으면 이거 여러분 팔기도 힘들잖아. 생선은 빨리 상하니까. 엄마는 그걸 보고 되게 속상했겠죠. 그쵸? 이런 것들에 어떤 엄마의 한이 이런 게 느껴졌을 거다라는 거죠. 울엄매야 울엄매라고 뭔가 부르는 느낌이죠. 약간 돈호법. 돈호법은 영탄법. 자, 화자는 특별히 누구를 부른다? 구체적으로 엄마를 딱 부르고 있으니까 엄마가 그 소리를 들을 수 있겠죠. 구체적 청자이다라고 해서 엄마를 뭔가 약간 좀 안타까워하고 안쓰러워하는 모습이 드러나죠. 별밭은 또 그리 멀리 우리 오누이의 머리 맞댄 골방 안 되어 손시리게 떨던가 손시리게 떨던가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자, 별밭은요 반짝반짝 빛나요. 그쵸? 빛나는 건 어떤 이미지? 우리 긍정의 이미지로 많이 쓰이죠. 즉 어떤 희망, 이상 이런 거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 멀리 우리 오누이의 머리 맞댄 골방. 여러분 골방은 어때? 굉장히 가난한 방을 일컫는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런 골방은 뭔가 화자의 삶이 그 당시에 굉장히 가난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손시리게 떨던가 손시리게 떨던가라고 반복함으로써 강조하는 효과가 있겠죠.
진주 남강 맑다 해도 오명 가명 신새벽이나 밤빛에 보는 것. 즉 여러분 봐봐. 진주의 남강이 굉장히 유명해요. 진주의 강이 아무리 맑고 유명하다고 해도 오명 가명은 여러분 오면서 가면서라는 말을 일부러 이렇게 이응을 붙여서 리듬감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오면서 가면서 신새벽이나 밤빛에 보는 것. 즉 엄마는요. 진주에 살았어도 그 유명한 남강을요. 새벽이나 밤에 보기 때문에 제대로 즐길 수가 없었다는 거야. 즉, 어머니의 어떤 고단한 삶이 드러나는 거죠. 엄마에게 있어서는 그 유명한 것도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거죠. 우리 엄마의 마음은 어떠했을꼬라고 하자는요. 추측을 해보는 거죠. 짐작을 해보는 거예요. 달빛 받은 옹기 전에 옹기들 같이, 여러분 직유법이네요. 말없이 글썽이고 반짝이던 것인가? 라고 즉 엄마의 어떤 그 엄마의 마음을 떠올려 보면 엄마 그 당시 얼마나 힘들고 슬펐을까 싶은 거야. 그래서 그 엄마의 눈물을 지금 옹기에다 빗대고 있는 거야. 여러분 봐봐. 우리 눈물이 보통 이렇게 생겼잖아요. 눈물. 근데 이게 마치 옹기처럼 생겼다라고 본 거야, 이 사람은. 그게 말없이 글썽이고 반짝이던 것, 즉 눈물을 말하는 거겠죠. 눈물이던가 라고 지금 계속 의문형으로 약간 단정짓지 않고 표현함으로써 계속 독자가 생각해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화자는요, 지금 어린 시절에 이제 떠올렸던 어머니의 삶을 제재로 그 당시에 우리의 가난한 삶, 어머니의 어떤 고단한 삶, 이런 것들을 지금 떠올리고 있죠. 자, 그럼 이것도 보면 여러분, 대놓고 감정 표현을 거의 안 해요. 그래서 이것도 감정의 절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분명 엄마의 이런 삶이 굉장히 힘들고 슬펐을 텐데, 슬펐다, 어땠다, 이런 말 하지 않고, 엄마 마음이 어땠을까? 말없이 글썽이고 반짝이던 것인가? 손 안 닿는 한이었을까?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 역시 감정의 절제가 드러난다라는 거. 그리고 옛날 우리 어머니의 삶을 떠올리고 있다. 회상, 회고적. 그리고 어머니의 삶이 굉장히 슬퍼요. 애상적 효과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겠네요. 자, 영상이 끝나도 멈춰서 꼭 다시 한번 읽어보고 정리해야 될 부분들은 정리하고 질문할 부분은 질문해 봅시다.